빠라빠라라라 좀에 하락했네. 좀에 하락했어. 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장기 투자자 나만사면 물린답니다. 자, 오늘 사 대 지수는 약간의 혼조세로 끝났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영구 약간의 소폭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은 영 점 일구 약간의 하락을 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이 소폭 하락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육일 급락을 했습니다. 아따마, 오늘 필라델피아 급락한 이유가 있죠. 예상치 실적 발표를 했는데요. 안에 현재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게임 부분에서 상당히 저조하게 나타났고요. 자, 게임 부분 매출이 삼십삼 퍼센트 급감을 했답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이 계속 하락을 해가지고 그래픽카드 수요도 줄었죠. 자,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 엔비디아는 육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요. 팔월 이십사일날 실적 발표를 하지만 예상 실적 발표함으로써 미리 매를 맞겠다는 전략입니다. 바로 월마트랑 같은 전략이죠, 여러분. 오늘 그런 이유 때문에 장막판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선물지수는 다행스럽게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구십 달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 있을 씨피아이 지수가 상당히 기대되고 있습니다. 팔 점 구 예상치보다 작게 나와야 하고요. 팔 점 구 예상치보다 당연히 하락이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오늘 하락은 바겐 세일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매수를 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에프엔지를 두 주 매수를 했다. 자, 꾸준하게 빅테크 종목 에프엔지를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이만 원, 삼만 원, 이만, 삼만 원, 두 주, 세 주, 두 주, 두 주, 세 주, 세 주 이런 식으로 무한 매수를 하고 있고요. 평단가 삼십사 달러에서 지금 현재 이십팔 점 삼 달러까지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내일 오늘도 계속 매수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전히 씨씨아이나 stochastic slow 우물했고요. 여기에서 쫄지 말고 계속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 이런 식으로 상승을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공포와 탐욕지수는 오십입니다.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있다. 현재 제 계좌는 매입금액 오천오백육십만 원. 자, 평가손익 마이너스 삼천이백육십만 원. 평가수익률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쳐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실시간씩 영상을 올리고 있고요. 현재 코피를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FNGU 보유상 오백오십사 개 계속 꾸준하게 늘리고 있습니다. 자, BNKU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고요. BULZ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하, 자, 아직까지 제 본전 올리면 한참 멀었고요. 그래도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씨더블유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고요.
아, 진짜 고점 대비 약 구십오 퍼센트 빠졌는데요. 답 없다. 답 없어. 자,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계속 존버와 버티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티유 마이너스 삼십구 퍼센트 경기민감주 곱하기 두 배짜리 종목이고요. 아직까지 제 본전 올려면 멀었습니다. 하지만 국제유가가 하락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 버텨봅니다, 여러분. 자, 에스오에스 한 오십오 퍼센트 마이너스고요. 에스오에스의 지금 흐름이 상당히 좋죠. 여전히 이 가격을 매수할 찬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stochastic slow 이씨씨아이 우물했기 때문에 지금 쫄지 말고 매수를 해야 한다. 자, 우리는 반도체 없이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티큐큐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티큐큐 오늘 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티큐큐 상당히 흐름이 좋습니다. 아, 제 본전 올리면 한참 멀었고요. 티큐큐 계속 존버를 해야 합니다. 팔지 마십시오. 인버스 타지 마십시오. 저는 증시가 바닥을 찍고 이제 상승을 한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십일월 달에 중간선거가 있는 바이든, 지금 이것만 봐도 증시를 지금 끌어올리겠다는 전략 아닙니까, 여러분? 저 오늘 조금 하락이 나왔다 해가지고 쫄지 마십시오. 여전히 분할 매수 찬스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맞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 찬스 아닙니까? 자, 지금 이 가격 정말 바겐 세일입니다, 여러분. 자, 이천삼백만 원만 투자하면 이 모든 주식, 제가 갖고 있는 주식을 살 수가 있다. 최소한 두 배는 먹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수하십시오. 자, 지금이야말로 과감한 투자를 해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